할머니, 어디 가요? 밤 주우러 간다. 그림, 글, 조혜란. 짤깍짤깍 빨간 집게발 황바리 잡으러 가자. 잠자리 동동, 매미가 맴맴. 파란 가을 하늘이 저만치 높아졌습니다. 할머니는 도라지 캐러 성큼성큼 뒷산으로 가고요. 옥이는 잠자리 잡으러 할머니 따라갑니다. 가을 벌한테 쏘이면 약도 없다네. 약도 없어. 동네 할머니들이랑 별이 할아버지가 산에 가지 말라며 손사래를 칩니다. 할머니는 괜찮다며 신나서 갑니다. 옥이는 이때다 하고 잠자리채로 할머니 얼굴을 덮칩니다. 벌이 할머니 눈꺼풀에 침을 콕 쏘더니 윙 하고 달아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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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할머니 비명소리가 산을 울립니다. 할머니는 집으로 돌아와 앓아 누웠습니다. 옥이가 할머니 이마에 물수건을 올려줍니다. 동네 어른들이 병문안을 왔습니다. 털북숭이 복숭아, 커다란 사과, 팍삭한 감자, 쫀득한 찰옥수수. 할머니는 동네 어른들이 들고 온 먹거리를 다 먹고 잠을 잡니다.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일어나자마자 가자! 합니다. 할머니, 어디 가요? 황바리 잡으러 가자. 황바리 잡아서 뭐 하게요? 게장 담그지. 짭짤한 황바리 게장 와작와작 씹으면 달고 고소하다. 황바리가 사는 갯벌에는 둥근 언덕이 끝도 없이 펼쳐졌습니다. 이쪽에는 능갱이, 저쪽에는 황바리가 수백 수천 마리 살고 있죠. 이쪽으로 갈까나 저쪽으로 갈까나? 아무데나 가도 개가 있지. 옥이랑 할머니, 깜돌이가 다가가면 개들이 구멍 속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할머니가 나와라 어서 하고 구멍에 손을 넣으면 황바리는 더 깊숙이 달아납니다. 옥이는 부드러운 뻘에 몸을 비비며 놉니다. 바지에 물을 가득 담아 풍선처럼 만들어 놓습니다.
할머니는 또 아이고 하고 소리를 지릅니다. 양동이에 황바리가 가득 찼습니다. 바닷물에 씻기니 빨간 집게발이 뚜렷합니다. 옥이랑 할머니도 몸에 묻은 뻘을 씻습니다. 저 사람들은 왜 안 가? 할머니가 궁시렁대니 옥이는 바지로 만든 폭탄을 던질 기세입니다. 아유, 아서라, 큰일 난다. 할머니가 옥이를 말립니다. 다음날 옥이랑 할머니는 황바리 게장을 이고 시장에 갑니다. 옥이랑 할머니는 시장 구석에 앉습니다. 볼이 탱글탱글한 아주머니가 다가옵니다. 어휴, 이 귀한 황바리를 어떻게 잡으셨나요? 아주머니는 값을 깎지도 않고 냉큼 사갑니다. 토실토실 달고 고소한 밤 주우러 가자. 순이 언니는 자전거를 타고 따르릉 따르릉 시끄럽게 돌아다녀요. 정심이 언니는 오토바이에 불을 켜고 소리를 지르며 다녀요. 지게 소녀는 지게를 지고 아빠 지게 위에 올라가 기우뚱 갸우뚱 재밌게 놀아요. 모두 아빠랑 놀아요. 옥이도 아빠랑 놀고 싶어요.
아빠, 보고 싶어. 언제 와?
혼잣말을 하다 보니 눈물이 납니다. 할머니가 부엌에서 찌그러진 냄비를 들고 나옵니다.
할머니, 할머니, 어디 가요?
달고 고소하고 토실토실 반지르르한 밤 주우러 간다.
밤 주워서 뭐 하게요?
약밥 만들지. 옥이랑 엄마랑 아빠랑 모두 함께 먹자꾸나.
좋아요. 할머니, 나도 같이 가요.
옥아, 저기 저 밤나무 좀 봐라. 할머니가 덤불 너머 밤나무를 가리킵니다.
밤이 주렁주렁 달려있어요.
깜돌이가 덤불 밑에서 길을 찾았습니다. 덤불 밑은 아주 좁아요. 스치기만 해도 긁히고 피가 나는 환삼덩굴, 환삼덩굴, 며느리 밀식개, 청미래 덩굴, 찔레가시가 그물처럼 가로막고 있어요.
할머니는 옥이가 긁히고 찔릴까봐 폭 감싸고 갑니다. 옥이는 땅에 이리저리 뒹구는 짐승똥을 밟지 않으려고 요리조리 피하며 갑니다. 밤입니다. 토끼, 고라니, 다람쥐들이 먹다 남긴 밤들이 햇빛을 받아 반짝입니다. 이리 나와라. 쏙 나와라. 할머니는 밤송이를 두 발로 짓밟아 토실토실 반지르르한 밤을 잘또 꺼냅니다. 옥이가 주운 밤에는 구멍이 뽕뽕 뚫렸습니다. 구멍 속에는 누르스름하고 통통한 밤벌레가 살고 있습니다.
할머니, 이 밤벌레 집에서 키울래요.
무슨 소리냐? 여기에서도 잘 크는데. 내년에 보러 오자. 약밤이 든 광주리를 이고 밤송편이 든 소쿠리를 들고 옥이랑 할머니는 시장에 갑니다. 옥이와 할머니는 시장 한복판으로 들어갑니다. 옥이랑 할머니는 맛보기 송편과 약밥을 나누어 줍니다. 할머니가 만든 송편과 약밥은 정말 맛있습니다. 할머니는 옥이를 데리고 한복집에 갑니다. 할머니는 파란색 치마 저고리와 분홍색 치마 저고리를 들었다 놨다 합니다. 한복집 아주머니는 파스텔 톤이 유행인데 파스텔 톤으로 하세요 합니다.
저 파스칼로 주세요.
옥이가 큰 소리로 색동 한복을 가리킵니다. 추석 전날입니다. 서울에서 구두 공장에 다니는 아빠와 읍내에서 미용실을 하는 엄마가 왔습니다. 동네 사람들도 옥이네도 한가위 채비를 하느라 바쁩니다. 엄마와 아빠는 옥이를 토실토실 밤처럼 키워준 산과 들과 강이 고맙고 넓은 품에 먹을 것을 가득 안고 있는 바다가 정말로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산과 들과 바다에서 난 모든 것을 차례상에 올렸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고마운 분은 어머니라며 엄마가 노란 봉투를 내밀자 할머니는 입이 소쿠리만해졌습니다. 아침밥을 먹고 나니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흰밥에 토란국이랑 부침개, 떡과 약밥을 먹고 과일까지 먹었으니까요.
옥이는 예쁜 색동 한복을 입고 며칠 동안 엄마 아빠랑 지낼 거예요. 기분이 좋아서 하늘에 붕 떠 있는 것 같습니다. 뽀실뽀실 미끄덩 미끄덩 망둥어나 끌어 가자. 햇살은 따사롭고 바람은 쌀쌀하니 뭐든 말리기 좋은 철입니다. 할머니는 콩이랑 고추며 호박 같은 채소를 햇볕에 말립니다. 겨우내 먹을 것들입니다. 제 너머 사는 조선수 아저씨가 지나갑니다. 어이, 조선수! 말린 것들 많으니 좀 가져가게. 하니까 우리 집에 하늘 높이 말려놓은 것부터 가져가세요. 합니다. 옥이랑 할머니는 궁금해서 아저씨 뒤를 따라갑니다. 할머니가 하늘을 올려보다 아저씨를 내려보다 나직하게 묻습니다. 이게 뭐여? 눈 톡 튀어나오고 미끄덩한 망덩어유. 우리도 뽀실뽀실 미끄덩한 망둥어 잡으러 가볼까나?
좋아요, 할머니.
다음 날 옥이와 할머니는 조선수 아저씨 따라 망둥어 잡으러 갑니다. 갯지렁이 한 봉지 들고 갑니다. 아이고, 이놈 좀 봐라. 크기도 하지. 할머니는 절로 콧노래가 나옵니다. 뽀실뽀실 미끄덩한 망둥어, 어서 나와라 쏙쏙 나와라 우리 옥이 예쁜 옥이 맛난 반찬 해줄란다. 할머니는 망둥어 낚는 재미에 푹 빠졌는데 아저씨는 벌써 돌아가자고 서둡니다. 세 사람은 헉헉 숨을 몰아쉽니다. 아저씨는 굴껍데기에 긁혀 무릎팍에서 피가 납니다. 옥이가 호호 불어줍니다. 할머니는 옥이 들으라고 큰 소리로 아이고, 아이고 합니다. 막바지 가을 시장에는 김장거리들이 쌓여 있습니다. 옥이와 할머니는 시장 한복판으로 슬금슬금 걸어갑니다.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멋쟁이 아가씨가 집에 걸어놓겠다며 한 판 사갑니다. 옥이는 망둥어판 들고 있느라 팔이 아프고 할머니는 말을 많이 해서 목이 아픕니다. 오늘 망둥어 판 돈도 꿀병에 넣어 조선수 아저씨에게 자랑해야겠습니다. 새들이 하늘을 가득 메우고 있는 저녁 무렵 동네 사람들은 옥이 할머니가 끓인 망둥어찌개를 먹습니다.